문제 속에 파고들어. 그림 안 줘. 그림 안 줘 원래. 같은 크기의 정육면체 모양의 이 벽돌이지. 시뻘건 거. 너 지금 너 세화가 지금 세화 벽돌. 어. 세화 벽돌, 세화 벽돌 많이 듣었는데.
저예요, 저게?
세화벽, 세화벽돌은 그 벽돌이네요.
세화공인중개사.
선생님 파벽돌 붙였던 벽돌 회사 이름이 세화벽돌이었는데.
아, 진짜요?
어, 명함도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 맞네.
제 거네요.
어. 이 세화벽돌, 이거 세화야? 세화가 여기 서 있는 거야? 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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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화. 아니 생각만 해도 참. <laughs> 세화가 이렇게 쫙 있고, 세화가 이렇게 쫙 있고, 세화가 이렇게 쫙 서서 세화로 다 채워가지고 세화를 채워서 뭘 만드는 거야?
끔찍해라. 음,
정육면체인 세화를 만들라는 거야.
네.
세화를 채워서 정육면체를 만드는 거야.
네.
정육면체는 변 길이가 다 같아 안 같아? 같지?
오, 네. 맞죠.
그러면 이 세화의 한 변 길이, 이 정육면체 가로, 이거 세로, 이거 높이.
네. 네. 네.
세화의 가로, 세로, 높이는 다 똑같은 길이지.
네.
그럼 여기서 물어볼게. 구십 센티미터까지 채워야 되고, 높이로는 칠십오 센티미터까지 채워야 되고, 세로로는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채워야 되지.
네.
그럼 여기서 문제.
네.
도대체 이 세화의 한 변 길이는, 세화의 한 변 길이는 뭘까요?
네.
약수 문제야, 배수 문제야?
음, 네.
우연이었냐? 아까 맞춘 거야?
약수.
약수 문제죠.
아까 거는 머리 써서 맞춘 거예요.
왜 약수 문제일까? 세화의 한 변 길이는 잘 봐.
정육면 제
얘를 쌓아서 정육면체를 만들 거야. 직육면체를 만들 거야.
네.
세화를 쌓아서 직육면체를 만드는 건데, 그럼 여기에 세화가 몇 개인가 들어가겠지.
네. 네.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넘치면 돼, 안 돼?
가요.
넘치면 안 되죠.
안 되죠.
세화가 넘치면 안 돼. 잘라야 되는데 세화 자르면 큰일 나잖아. 그지?
맞아요.
어. 그럼 세화 한 변 길이가 몇 개인가가 모여서 뭘 만들어야 돼?
네.
구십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은 세화의 한 변 길이는 구십에?
네. 네.
내가 아니라 구십에 약수야 배수야?
약수. 약수.
약수야 배수야?
약수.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약수지.
네.
사십오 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약수죠.
네.
칠십오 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약수지.
네.
아, 아, 아. 세화 벽돌의 한 변 길이는 구십과 사십오와 칠십오에 뭐가 된다?
네.
공약수.
약수.
근데 그 중에서 벽돌의 크기를 최대로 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약수 중에서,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 최대 공약수 문제가 되는 거야.
공약수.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공약수 문제인 거야.
네.
이거 조심해야 돼.
네.
생각 알겠냐?
네.
오로 나눠보자. 열여덟, 구, 십오.
음,
삼으로 나누면 삼, 육, 십팔, 삼, 삼, 구, 삼, 오, 십오. 그럼 오랑 삼이랑 곱하면 되지.
십오, 십오.
그럼 얼마야? 십오지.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갔어?
네.
응, 세영아 근데 잘 들어. 조금만 더 가볼게.
답 십오 아니에요?
어, 답 십오야.
아, 맞았다.
자, 세화야. 여기다 세화 벽돌을 가득 채울 건데 이 직육면체에다가 가능한 한 세화 벽돌을 최대한 적게 이용하려고 그러는 거야.
네.
적게.
네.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줄여요.
세화 벽돌의 수가 적어야 한다.
아, 음,
벽돌의 수가 적으려면 한 변 길이는 어떻게 돼야 될까?
커져요.
그렇지. 커져야지.
네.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
커요.
최대한 큰 벽돌과 벽돌의 크기를 최대로 크게 한다? 라는 말하고 여기 채워지는 벽돌의 수가 가장 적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일까 안 같은 말일까?
네.
같은 말이 되는 거야.
말이에요.
세화 이해가?
네.